이제 어느 정도 이제 춤 좀 익혔잖아요.
네.
표정.
아, 표정. 따라가기 쉬운데.
잠깐만, 혀 안 돼요. 혀 안 돼요.
안 돼.
혀 안 돼요.
방송가적으로 아예.
다시는 연예계 발 못 들였어.
근데 노래 틀어놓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지금?
Hey girl, take you home tonight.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Take you home tonight. Get me, get me, oh yeah. Get me,
뭐야, 그다음에?
무관심인 척 아닌 척하는 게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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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맘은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뭐야?
내게 눈빛을 줬다 뺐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은 나는 그래 그래 그래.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아, 그러니까 결론은 아무도 안 따라오는 걸로 끝났네요.
그래서 아무
<laughs>
우리 집을 못 찾겠군요.
그 다음 동작이 자꾸 생각 안 나요. 그 다음. 근데 이게 가사를 딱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한 번 더.
야, 가. 이 포즈 어떻게 해? 제일 멋있는 거야, 서 있을 때.
진짜 내가 어떤 핫한 어떤 place 앞에 있는데 그 앞에서 들어왔어. 내 눈에 들어왔어. 그래서 같이 함께 가고 싶은 거지. 나 차 있어, 차 있어. 운전 가능해. 일종이야, 일종.
왜 일종이야, 왜?
네가 나타나서 나에게 무관심인 척 아닌 척 하는 게 그래. 생각하지 마요. 생각하지 마요. 형 배운 거 다 알아. 그냥 몸에 그냥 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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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지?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버려 버려 버려.
혹시 뭐 부족한 거 있나요, 우영 선생님? 좀 뭔가 우리가 어디에 좀 포인트를 더 줘야 될 거.
여기.
요런 거 조금 디테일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뭐?
뭐냐면은 우리 요런 거 있죠. 요때는 팔을 펴요. 방향을 딱 가르치는 느낌?
꼭 그 화살표 같아. 화살표 모양 보면 이렇게 돼서 뒤에 이렇게.
맞아요.
착, 착, 착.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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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아, 야. 촉, 촉.
네.
10분 뒤에 저 갈 때 있죠.
아, 여기
주먹.
아, 주먹이야.
주먹이야. 여기는 주먹.
땅.
아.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어?
표정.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아, 표정. 표정 지금 우리 호동이 어때요 지금 표정?
매호?
아,
절대 위협적이거나 불안하거나 불편하거나 막 그런 느낌은 절대 안 돼요.
지구야.
편하게. 따라가기 싫은데. <laughs>
잠깐만, 혀 안 돼요. 혀 안 돼요.
네.
혀 안 돼요.
방송 가지고 아예.
다시는 연예계 발 못 들였어요.
오케이, 옷 갈아입고 올게요.
좋아요.
연습 한 번.
우리 아니 우리 입박대로 맞춰봐. 입박대로.
아, 오케이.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잠시만요.
가자. It's alright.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가자.
잠시만요. It's alright 할 때 조금만 더 그냥 쭉 나갈게요.
아, 많이 나가야 돼?
네.
여기 쭉.
네. It's alright. 예.
우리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헤이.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두 분이 맞추시는 게 컨셉이긴 하지만 이 노래 자체가 각자 다 다른 남자 얘기잖아요. 그래서 느낌이 다르던 타이밍이 좀 달라도 그게 멋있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네, 괜찮아요.
그러면 아, 내가 그러면
꼭 안 맞아도 돼.
그러니까 틀렸다고
이렇게
자기 색깔.
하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서 있고 이런 건 다르게 해야겠다.
헤이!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밑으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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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근데 상모 돌리기가 너무 두 분이 잘 맞았어요.
좋았어? 아, 그래?
이번에
내려가는 위치도 잘 맞고.
아, 오케이.
춤 재밌어. 진짜 중독성 있다.
큰일이네요. 네. 아니 형이 또 그걸 해내시니까.
이제 저 동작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게 눈에 보이죠?
모르지 그냥 어떻게 아직 몰라.
밑에 걸, 저 중간에 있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나 카메라 안 보는데.
어?
형님 그럼 어딜 보세요?
난 아무도 안 봐 그냥. 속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그 생각하고
아 그 눈을
어딘가를 보는데 넷이서
있어.
넷이서?
뭐 좀 모양 만들 수 없을까? 처음에 이렇게 뭐 이렇게 피라미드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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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든지 뭐 이런 거 하나 할까?
하고
나 그럼 내 거 볼게.
이거 네 파트잖아.
네.
그러니까 우영아, 네가 그쪽 앞으로 가라. 우리가 호동이 형으로 이렇게 대각선 만들어줄 거야.
대각선이죠 지금.
어, 대각선이야. 호동이 형은 그대로 하실 거죠? 오케이.
형님 혹시 이 상태에서 따다 따다 말고 따다 따다
이 상태에서. 나.
뒤로.
괜찮습니다.
아, 괜찮지, 괜찮지. 아, 괜찮지, 괜찮지.
뒤로 가는 거.
그거 괜찮지.
혹시 시간 되시면은
시간 돼, 시간 되면.
뒤로 두 번. 뒤로 두 번.
그러면. 다다, 다다.
그렇죠. 형 가운데 있어야 돼. 형 가운데.
어쨌든 나는 몰라 그냥. 차, 차.
형 마주 봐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앞에 아, 난 안 보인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앞이 안 보여.
마주 봐도.
너만 보인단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했다, 요렇게.
맞습니다, 형님. 맞습니다, 형님.
그 다음에 요렇게 줬다 뺐다.
줬다
맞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뺐다 하고 후렴할 때 저랑 자리 바꾸는 거 한 번, 그리고 마지막에 상모 들릴 때 찢어지는 거 한 번.
아, 그것까지 모르겠어.
그래 내게 눈빛을 줬다 뺐다 다 보이는.
Oh yeah.
바꾸고.
It's alright.
다시 한번 한번 자, 이쪽으로 이쪽 가라고.
오케이,
그것까지 모르겠어. 그럼 싹 밀어버려 나를.
그냥 근데 이게 살짝 이렇게 하다가 그냥 쓱 이렇게 해도 느낌 괜찮아요.
오케이.
Hey girl, take you home tonight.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Take you home tonight. Get me, get me, get me. Oh yeah. Get me, get me. 네가 나타나서 나에게 무관심인 척 아닌 척하는 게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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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맘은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내게 눈빛을 줬다 뺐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에 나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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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Oh yeah.
자리 바꾸고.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날 따라와. 이 시끄러운 곳을 아무도 몰래 빠져나가. 나쁜 맘은 없어. 널 조금 더 깊이 알고 싶어. 그 아주 부드러운 음악 속 너와 헤매고 싶어.
마지막 깔끔했어. 재밌다 야.
재밌네요.
이렇게 하니까 재밌지, 맞지?
<laughs> 재밌어.
그래서 옛말에 춤바람 난다고.
맞아.
야, 이게 바람이 나네.
진짜. 찍어둔 거 보면 더 바람 나요. 난리 나요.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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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lright.
연예계 아빠라고 생각해요. 형이 진짜 저를 띄워주려고 막 진짜 형도 고생 많으셨어요. 호동이 형 화이팅! 이제 하루 안에 다 배우신 거예요? <laughs> Oh yeah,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10분 뒤에 저 앞에서. 잘하시는데요, 근데? 동작 디테일 다 이제 다 이해 다 하셨고.
대단하시네 진짜. 근데 호동 형 이런 모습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걱정과 고민이 가득 너무 귀여우셔요. 8점?
100점 만점이요?
아, 쉽지, 아예, 예. 아니야, 그런가요? 80점? 쉽지 않거든요. 이 안무가 섹시해야 되고 약간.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저 처음에 호동 형보다 못 췄어요. 진영 형이 저보고 군아 이리 와봐. 좋아하는 가수 누구야? 왜 이렇게 춤춰? 그래서 웨스트라이프요. 이런 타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It's alright 이렇게 춤추시잖아요. 근데 It's alright, 막 이런 거 있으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이고 좀 더 섹시하고. 호동 형이 아직도 바닥 보면서 이렇게 막 춤추는데
나 카메라 안 보는데. 어?
표정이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방송할 때 딱 0.5초 그 표정 보고 <gasps> 심쿵 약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laughs> 아니 왜 그래요? <laughs> 미안합니다. 아무튼 형이 새로운 이렇게 도전 시작하셔가지고 너무 보기 너무 좋고요. 멋있어요. 화이팅!
그랬어 난 눈, 나.
그래서 난
근데 신동 오빠까지는 왜?
동동신기.
아, like 동방신기? 맞아요? 나 표정 관리 안 되면 어떡하지? Oh my God! 잠깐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Oh my God! 왜 그래? 근데 호동 오빠밖에 안 보이는 건 어떡하지? 오, 호동 오빠 잘했어, 그분! 와, 이거 잘하네, 이거. 호동 오빠 귀여워. 나 호동 오빠 너무 좋아. Wow. Wow, 머리 돌리는 거 봐. 연습 많이 했네. 그죠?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Oh my God. 귀여워. 이거 마지막 그거 어떻게 표정? Like so adorable, oh my, so cute. So yes, 아, baby. 근데 오빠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시선이 생각하는 걸 다 보여.
생각하지 마요. 생각하지 마요. 형 배운 거 다 알아.
안무할 때는 자신감, 다 표정이에요. 왜냐면 저도 진짜 느낄 때는 눈이 돌아가요. 막 흰자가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 에이, 나나나, like this, 나나, 이런 게 나와. 느껴지, 뭐야, 그죠? 느껴지, 뭐야, 그죠?
그럼 혹시 호동이 형 이번에 눈누난나도 가르쳐 주실 생각 있어요?
내가 가르쳐야 돼요? 아니면 아무튼 호동 오빠 화이팅, 신동 오빠 화이팅, 2PM 화이팅. Let's get it, baby.
손끝까지 마지막.
자,
동해물과 죽방멸치다.
아니, 저는 저번 주에 봤어요. 하면 할수록 더 느는 게 보여요. <laughs> 호동이 잘 추시는데?
표정.
이게 하루 만에 배워서 하는 건가?
하루 만에. <laughs> 너무 배 잡고 돌리는 거 아니야? 이거 좋다.
오케이, 댄스 브레이크.
<laughs> 왜 이렇게 붙어있어 둘이? <laughs> 약간 짠하면서 감동적이면서
좀 자극을 받았어요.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자극을 좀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춤을 보고 자극을 받았다기보다 이제 그런 노력에 대한
이제 춤만 보고 그냥 호동이 형이라는 사람을 몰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너가 그냥 감. <laughs> 점수
한 20점?
동해는 정말 정말 그러면 안 돼. 내가 동해는 진짜.
표정이 너무 안 좋으세요.
이거랑 나는 딱 손잡고 데리러 가는 안무 그게 키포인트인데 너무 무서워.
이거 아니야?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것 같아.
아니, 난 댄스 브레이크에서 좀 놀랐어요.
창모 돌리기. 이거 잘하셨어.
네, 이게 에너지가
팔 뻗기를 진짜 당하시거든요.
네.
팔을 이렇게 가져가라고.
그렇지. 더 열기를 더 열어줘야지. 여기.
열어달라고.
여기를 열어야 돼.
네. 손끝에 힘이 이렇게.
손끝까지. 마지막. 자.
끝에 가서 서주는 동작이 진짜.
신동이 형이 지금 여기에서 이제 호동이 형을 가르치는 역할로는 딱인 것 같아요.
호동 오빠가 항상 규현 씨보다는 잘 출 것 같다고.
조규현 정도는.
아, 규현이 100일이면 가능성 있어요.
그 옛날로 치면은 아마 호동이 형이 상대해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규현이 많이 늘었어요.
댄스 브레이크 멤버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규현이가 제일 잘하는 게 잘 묻어가요. 이렇게 혼자 보면은 약간 좀 이상한데 싶어도 다 같이 이렇게 섞어놓으면은 잘 묻어가요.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데 호동이 형은 조금 튀지 않아요.
너만 보인단 말이야.
호동이 형이 이렇게 하심으로 인해서 또 많은 분들이 할 수 있겠구나 또 그런 희망을 또 갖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또 저도 춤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손을 살포시 잡고 디테일을 어필하면서 걸어가세요. 살랑살랑. JYP 안무의 핵심 웨이브를 살려 골반을 3번 돌리고 10분 뒤에 저 앞에서 만나자는 걸 온몸으로 표현해요. 콕콕 찔러 찔러 기다림이 즐겁다는 듯 어깨를 아싸아싸 다시 손을 끌어당기면서 까딱까딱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 상모 한번 돌려볼까요? 크게 한번 느낌을 살려서 한 번 더. 그렇지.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요.
한 번 더.
오, 대박!
너무 신기하다.
오, 아우.
여기에 힘을 내려놓고.
우리 호동이는 ball shaking이 돼요.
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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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다음 스케줄 있죠?
오.
카메라 씹어먹어, 완전.
아는 형님, 동동신기 구독 좋아요 끄끄.
방과후활동 추천 다음 영상은 여기.
여기 아이가?
여긴데요?
여기라니까?
여긴 구독 좋아요.